안녕하세요. 올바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구 탄방동에 위치한 지상 3층 건물을 소개하려 하는데요. 역세권 대로변의 땅값 미만 상업용 건물입니다. 대전 서구 탄방동에 위치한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상업용 건물입니다. 지하철역 용문역에서 도보 2분 거리이며 근거리 3540세대의 이편한 세상 둔산 더샵 엘리프 아파트와 후면 단독 다가구의 주거시설이 대거 밀집되어 있습니다. 반경 500m 내 1만 명 이상의 배후 인구가 있고요. 메인 6차선 대로에 접하였고 버스 정거장까지 건물 바로 앞에 있어 가시성과 접근성 모두 우수합니다. 해당 매물은 1993년 사용승인 건물이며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없는 점이 아쉽지만 3층 건물로 현재로선 큰 불편 없이 임대사업을 이어가고 있고요. 3층도 공실이었다가 최근 강의실로 임대가 맞추어져 현재 인테리어 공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가까운 지하철역과 버스 정거장의 교통적 이점, 후면 12세대의 주차공간 등 임대사업의 긍정적 요인과 환경으로 손바뀜이 있지만 장기 공실로는 이어지지 않는 좋은 위치의 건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현재 보증금 8천만원, 차임은 600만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하층 외에 전부 임차 중이고요. 1층은 식당, 상부층은 PC방과 강의실, 총 3개 업종으로 임차 구성되어 있습니다. 층별 면적은 1층 81평, 상부층은 83평, 합 246평이고요. 지하층은 84평으로 현재 공실입니다. 건물 후면 자주식으로 12세대가량의 주차가 가능하며 관리는 위탁관리인이 있어 신경 쓸 일이 크게 없습니다. 현 시점 미대출 수익은 2%대로 수익성으로 접근하기는 어려운 매물이지만 동일 라인 1층 임대료 수준이 5에서 13만원대인 반면 우리 매물은 3만원대로 1층만 봐도 상승 여력은 충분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해당 매물의 매매가가 정말 저렴하다는 것인데요. 해당 매물은 공시지가만 20억, 매매가는 건물과 토지 모두 35억으로 땅값도 안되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다는 점입니다.
유사지역 내 매도 호가와 비교해봐도 해당 매물은 정말 저렴하게 나왔다는 걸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임대 개선을 해야 한다는 단점은 있지만 앞서 설명드렸듯 임대료 상승 여력 충분하고요. 역세권 대로변의 우수한 입지, 넉넉한 주차, 저렴한 평당가 등 장점이 더 많은 건물입니다. 해당 매물에 관심이 가신다면 언제든지 유선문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건 개요와 수익 분석 살펴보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